자, 그거를 알아야 돼. 자, 아, 여기
그러면 이 버튼들이 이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
십, 이십, 삼십 이렇게 있는데, 음, 여기서 조건이 뭐냐면은 이십 대 이상의
이 유엘은 뭐예요? 아,
나이를 두 배 해라.
네. 이 안에 들어오는
이거 어떻게 할래, 이런 거. 이런 방법이 있어. 뭐냐면은 일단 이십 대 이상이니까 필터를 하는 거야. 필터. 필터를 할 때 함수를 하나 쓰는데, 어, 여기다가 그러면은 ages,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 filter나 map이라는 함수는 원본을 수정하지 않고 이 녀석의 필터를 적용된 버전에 또 다른 뭔가를 생, 생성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어, 이렇게 배열이 있다 해볼게. 이 배열 자체를 뭐 지우고 여기 있는 값을 곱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얘는 두고 그렇게 수정된 버전의 새로운 녀석, 뭐 가운데 게 제거된 그리고 곱하기가 된 두 개를 만든다. 이해가 되니? 필터랑 map은 원본을 바꾸지 않아. 그거를 불변이라고 해. 불변.
음,
불변성을 지킨다. 어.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에이지에 이렇게 필터링된 버전을 새로 만든다. 그러니까 얘를 해도 얘한테는 변화가 없어. 이해가 되니?
네.
자, 여기서 이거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하면은 뭐가 나올까?
율 relate.
사십육.
아무것도 안 돼. 왜냐하면 이 필터는 여기 안에 세, 세 개가 들어있잖아.
네.
그러면 요 함수가 총 세 번 실행돼.
네.
여기서 리턴, 그냥 규칙이야. return true로 되지 않으면 해당 값은 필터링 돼서 여기에 들어가지 않아.
음,
내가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에이지가 뭐인 경우? 이십이다.
네.
이게 뭘까? 이게 무슨 뜻일까?
에이지가 이십인 것만 true가 돼요.
어. 그치? 여기에 맨 처음 뭐 들어와? 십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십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삼십 들어오는데 중간에 얘랑 얘일 때는 false가 되니까 이거 되는 거.
십.
그러면 혹시 이렇게 하면 뭔지 알겠어? 이게 바로 뭐다?
에이지가 이십 이상.
그치? 이십 대 이상만 필터링 하는 거야.
네.
음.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뭐가 들어오냐면은, 그러니까 뭐가 완성이 돼?
뭐 쓰실 거예요?
일단 이런 녀석이 완성되지. 여기다가 또 map을 붙일 수가 있어. map.
음, 근데 filter가 map 함수예요? 다른 거예요, 둘 다?
Filter랑 map이랑 둘 다 이런 배열을 조종하는 함수야.
아,
그러니까 이 filter는 말 그대로 필터링 하는 녀석.
네.
Map은 뭐야? 새로운 버전으로 만드는 거야. 지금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또 문제가
map은 개수를 줄이진 않아.
네.
넓히니까 넓히니까 이 안에서 움직이잖아요.
다만 다른 버전의 무언가를 만드는 거야. 여기에 곱하기 이 한 버전, 곱하기 이 한 버전.
음,
넓히니까
그래서 요거를
음,
이게 이동하는 게 보여.
해보면 어, return age 곱하기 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일로 넘어가는 게
이십 이상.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자, 이십 대 이상의 나이를 두 배로 곱해라.
진짜 가경님이
맞지?
네.
해놓은 거라서 그냥
어. 자, 그런데 우리 규칙에 의해서 이거는 어떻게 고칠 수 있다고 했어?
이거랑 그 배경을 감싸는 거랑
이렇게 고칠 수 있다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한 줄이네? 그럼 뭐가 가능하다? 그냥 이렇게.
음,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뭐야?
그냥 이 이거랑 그 이거 전체 배경 도넛 홈페이지
어, 이거 다음에 사실 여기 인덱스가 들어오거든? 근데 인덱스가 필요 없으니까 안 쓴 거고, 그냥 요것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한 줄이네?
그거를 감싸는 그림을 하나 만들었어.
그러면 얘를 잘라내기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거를 그냥 엠에스 워드로 해서
음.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가운데서 이렇게
원래 이거를 이렇게 보면 좀 보기 편하거든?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 여기에다가 이 조건을 가하고 이 조건을 가한다. 이걸 통해서 어, 어.
근데 얘는 왜 세미콜론?
어?
얘는 왜 세미콜론 안 붙여요?
세미콜론이 문장이 끝났을 때만 하는 거야.
아, 이거 지금 문장이 안 끝난 거구나.
어, 안 끝난 거야.
아, 음,
이거야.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뭐가 낫겠어? 이렇게 보는 게 좋아서 내가 이렇게 한 거야.
네.
오히려 세미콜론 하면 안 되지.
음,
근데 너는 지금 map을 배운 거야. Map을.
써보고
Map을 배운 건데 여기 인덱스라는 게 있고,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왜 이렇게 된지 왜 이렇게 된지 알아?
영으로,
근데?
영부터,
그렇지. 이가 이걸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개가 몇 개가 됐어? 두 개가 됐지. 그럼 인덱스가 영, 일이란 말이야.
예, 네, 네,
그냥 뭐 만들고 있어?
그러면은 맨 처음에 뭐야? 이, 이거니까 이십 곱하기 영, 영.
네,
그 다음에 뭐야? 삼십 곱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어. 그러면
아이,
또 한 번 더 해볼까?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내가 여기다가
네.
그거
age에다가 나 어차피 안 쓸 거면 얘는 패스하고 음, 뭐 이렇게 하는 거야. div div.
어, 죽 맛있겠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다가 자 봐봐. 여기다가 age 하면 어떻게 되겠어?
죽이요? 아, 저 마라탕 한 번도 안 먹어봤네.
그럼 요게 이해가 되니?
원래는 그냥 영, 삼십인데 어떤 버전에?
아,
이걸로 감싸진 버전에 하는 거야. 근데 왜 너도 이제 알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 알지? 얘는 변수가 아니라 그냥 에이지라는 거잖아.
아, 네. 아, 아.
근데 이걸 하려면은 얘를
땅콩 땅콩.
얘와 얘를 분리해서 바깥에다 써줘야 돼. 근데 안쪽에 쓰고 싶잖아. 그럼 이거 되게 중요해.
언제까지 들어?
이게 아니야. 일 옆에 있는 거야. 그레이브야. 그레이브.
음,
이게 엄청 헷갈릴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얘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얘가 지금 뭐랑 똑같냐면은 봐봐.
그 웹비는 몇 가지 있어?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는 똑같은 거야. 다만 얘한테는 특수한 능력이 있는데 요 안에다가 이렇게 하고서 에이지를 쓰면은 요거가 뭘로 해석되냐? 이 변수로 해석이 돼. 그러니까 너 아까 막 더하기 하고 막 난리 정신없잖아, 그치?
네.
그래서 요거 되게 유용하다. 요거 자바스크립트에서 요걸로 감싸면은 변수를 요 안에 쏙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음, 네.
어, 그러면 뭐가 가능할까? 이런 것도 가능한 거야. 삼십 살.
음.
어, 이런 거. 지금 세 가지 배웠어. filter 배웠고, map 배웠고, 뭐 map을 이렇게 여러 번 이걸 체인 호출이라거든. 어, 이어서 하는 걸 체인 호출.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배웠다.